안녕하십니까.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근로자 여러분, 또 해외 동포 여러분, 또 요즘 그 많이들 고생들 많이 하셨죠. 우리 의사님, 간호사님, 자원봉사, 즉 뭐 때문에? 코로나 십구 때문에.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열, 그 열, 열아홉이라고 그러죠. 열아홉, 십구라고 <laughs> 그러죠. 그래서 열아홉 때문에 우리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꼈다가 지금은 이제 조금 해가 날라오릅니다. 그렇죠? 우리 이럴 때일수록 더 조심하시고 또 고생하실 만큼 즐거운 시간, 멋진 시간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의정부 의청, 의청이죠. 의청에서 만들어한 상설 무대에서 저희들이 오늘 공연을 합니다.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. 저희들은 주식회사 대한예술문화협회입니다. 저희들은 일반 그 연예단이 아니고 법인 사업자고 주식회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저희들이 하는 행사는 어디 누구한테 돈을 받고 캐라 받고 하는 행사가 아니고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즐거움과 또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 만들어 드리려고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공연을 합니다. 그리고 저희 회사는 회원제, 철저하게 회원제로 구성이 돼 있고, 우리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공연을 하신 우리 가수분들은 우리가 아는 진성이나 이미자 마냥 유명한 가수들은 안 되지만 그분들은 어디 출연하면 되는 돈이 굉장히 비싸요. 그죠? 근데 저희들은 무료 봉사입니다. 무료 봉사. 그런데 그럼 우리는 뭘로 먹고 사냐? 여기 나오시는 회원분은 전부가 직장도 있고 가정이 있고 다 나름대로의 생활을 하면서 틈틈이 노래가 좋아서 또 여러분들에게 자원봉사로서 여러분들에게 봉사하면서 그 보람을 느끼는 분들입니다. 그래서 어디 가도 많은 사랑을 또 박수를 환호를 부탁드리면서 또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여기 나온 우리 가수분들 회원들은 유명하게 가수고 뭐 티비 나와서 쭉 나오는 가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다 보면 노래가 실수도 할 수 있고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이분들은 우리 시민 여러분과 국민들을 위해서 무료봉사로 자원봉사하신 분들이고 즐거운 시간을 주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조금 부족하다, 아니 또 실수한다 이렇게 하셔도 이해해 주시고 한 분 한 분 속에서 나올 때마다 큰 격려의 박수를 좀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또 저희들은 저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주식회사 대한예술문화협회고 유튜브를 아시죠? 유튜브 우리 음악 방송들 나오는 거 여러 가지 정보도 많이 나오죠. 거기에 들어가셔서 대한예술문화협회 김우성의 티비 추억의 가요쇼 그리고 전우와 함께 이런 그 체크를 하시면 검색란에 넣으시면 저희들이 전국 다니면서 하는 공, 어, 봉사 공연들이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그게 저희들한테 주는 큰 힘이고 용기입니다. 앞으로 남은 기간 또 우리 코로나가 많이 그 잠잠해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안심하기는 이르죠. 이 코로나, 제가 생각할 때는 코로나 이거는 우리가 본인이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제가 얘기하고 있는 저는 내가 누구냐? <laughs> 저는 주식회사 대한예술문화협회 책임지고 있는 대표면서 엠씨 겸 가수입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크게 인사 한번 정중하게 드리겠습니다. 인사 받으시고 가정의 만복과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주식회사 대한예술문화협회 대표 겸 엠씨 가수 김우성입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예, 오늘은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그래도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여기 나온 가수들은 이 더위에 지치지 마시라고 아시는 노래, 즐거운 노래를 한번 선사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가수분, 이거라고 가수도 되죠? 이분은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합니다. 노래 강사로 또 어떤 장구, 어, 선생님으로 학원도 하면서 많은 제자분들을 가르친다. 그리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는 우리 박명남 그 선생님을 모셔가지고 원장님 모셔서 어, 최윤희 그 두 분하고 제자분하고 같이 우리가 옛날에 뭐를 한다 할 때는 푸닥거리 한다 그래요. 푸닥거리 한다. 그 푸닥거리가 뭐냐? 모든 잡기를 쫓고 행복과 행운을 기원한다 그래요. 그래서 저희들이 처음 오프닝으로 여기 뒤에 보면 장구가 있죠. 우리 박명남 선생님과 그 일행을 모셔서 신나는 장구와 난타로 여러분에게 행복과 건강을 듬뿍 주는 시간 만들었습니다. 자, 오프닝 난타 박명남 갑시다. 자, 여러분 나오시면 큰 격려 박수 드리고, 자, 두 분이 아이고 시원, 옷도 시원하게 입으셨어요. 자.